반갑습니다. 교육감 천창수입니다. 함께했던 시간을 생각하면 헤어지는 것이 항상 아쉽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다른 시작도 기대됩니다. 각자 이루고자 하는 꿈이 있을 텐데 그 길을 잘 찾아가고 있는지 막막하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자신의 선택을 믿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친구입니다. 친구들의 선택도 함께 응원하며 서로의 성장을 같이 기뻐하고 축하해 주길 부탁드립니다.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대학처럼 여러분의 진로와 흥미에 맞춰 다양한 과목을 선택하고 학점을 취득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앞에 수많은 시작과 끝이 있겠지만 변화에 잘 적응하면서 나아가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부모님과 선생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을 힘차게 응원합니다.